교과서 삼과 본문 삼 분석 시작할게. Heal the World. 이제 마이클 잭슨의 Heal the World라는 노랫말이 나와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노랫말들은 다 지금 옆으로 기울어진 글씨체로 나와 있지. There's a place in your heart. 장소가 있대. 어떤 곳이 있는데 어디에? 너의 마음속에. 지금 a place라는 단수 주어가 나와서 there is로 단수 동사 나온 거 보이지? And I know that it is love. 그리고 나는 아는데 그것이, 그것은 뭐가 되겠어? A place를 받는 거지. 그 너의 마음속에 있는 한 공간이 뭐래? 사랑이래. And this place could be much brighter than tomorrow. 그리고 이곳은 훨씬 더 밝아질 수 있대. 내일보다. 그래서 지금 비교급으로 brighter이 나와서 비교급 강조로 much 나온 거 보이지? Even still far a lot으로도 바꿨을 수 있다라는 거. And if you really try, you'll find there's no need to cry. 그리고 만약에 너가 정말로 노력한다면 너는 발견할 거래. 자, 여기서 봐야 될 거 if는 부사절 접속사야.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미래 시제지만 여기다가 will 쓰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 왜? 시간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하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너가 정말로 노력한다면 너는 발견할 건데 필요가 없다는 것을. 근데 어떤 필요? 울 필요가 없다는 걸. 어디서? In this place you will feel there's no hurt or sorrow. 이 공간에서, 이곳에서 너는 느낄 건데 어떤 아픔이나 슬픔이 없다는 걸 느낄 거다. There are ways to get there. 방법들이 있대. 그곳에 도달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대. 그래서 ways라는 명사를 to부정사가 꾸며주니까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지. If you care enough for the living, make a little space, make a better place. 만약에 너가 신경 쓴다면, 관심을 가진다면 충분히 삶에 대해, 그러면 더 작은 공간을 만들어봐. 더 나은 곳을 만들어봐. Heal the world, make it a better place. 세상을 치유해줘. 자, make가 지금 오형식 동사로 쓰였어. 그래서 그것을, 그것은 뭐가 되겠어? The world, 세상이겠지. 세상을 더 나은 공간으로 만들어줘. For you and for me. 너와 나를 위해서. And the entire human race. 그리고 전체의 그 인류를 위해서.
노래가 계속되고 있지. There are people dying. 사람들이 있는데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대. If you care enough for the living. 만약에 너가 충분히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the living, 삶에 대해 make a better place. 더 좋은 공간을 만들어봐. For you and for me. 너와 나를 위해서. Heal the World Song by Michael Jackson. Heal the World라는 노래인데 뭐다? 불려진. 그래서 과거 분사로 다시 한번 song이 나왔고 마이클 잭슨에 의해서 불려진 Heal the World라고 해서 이제 노래가 마무리되지. 이상 교과서 삼과 본문 삼 분석 마칠게.